환영합니다. 틀어진 골반 스트레칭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나 매트 위에서 양쪽 발바닥을 몸 앞으로 모아주시고 손으로 감싼 상태에서 골반 대치, 몸통 중앙 라인, 골반 중앙부로 맞춰주신 상태, 허리는 키를 키우듯이 쭉 펴신 상태에서 코로 숨을 마실 때 다리를 들으셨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내리는 동작 1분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물 흐르듯이 다리를 무자비하게 흔드는 것이 아니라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다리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골반 주변부 근육을 수축 이완하면서 관절을 스트레칭 해주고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인데요. 이때 허리를 너무 굽힌 상태에서 실행하셔도 안 되겠지만 유연성이 너무 떨어지시는 분들은 허리를 과하게 피려고 하시면 오히려 허리에 통증이 유발될 수 있으시기 때문에 배꼽은 뱃살 없는 척 쏙 집어넣은 상태에서 정수리 쪽으로 쭉 키를 키우시고 목이나 어깨, 승모근의 긴장은 풀어주려고 노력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물 흐르듯이 흐름이 끊기지 않게 위아래로 조절하듯이 자기 스스로 움직임을 조절하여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반복하여 주시면 됩니다. 동작 이어서 천천히 반복하시다가 그 다음은 다리를 개구리 자세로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인사하듯이 30초 동안 실행하여 주세요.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시선은 정면, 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고관절을 숙여서 인사하듯이 쭉 내밀어 주시는데요. 이때 포인트는 허리가 굽혀지신 것이 아니라 배와 코어에 힘주고 키를 키운 상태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허리가 벌어진 골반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상상하면서 실행하여 주시고요. 허리에 통증이 유발되시는 분들은 허리를 덜 펴시거나 다리를 덜 벌리고 가동 범위를 줄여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쭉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엉덩이를 hip up한 상태에서 10초 유지해 주세요. 이때 허리를 인식하지 마시고 다리도 바닥으로 붙여서 내려주시고 가슴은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셔서 다리 모양을 바꾸시는데 양반다리에서 오른쪽 다리가 왼쪽 다리 트라이앵글 모양으로 일직선 상으로 올라간 상태인데 이때 골반이 너무 뜨시는 분들은 다리를 살짝 옆으로 올리시거나 내리셔서 무리 없는 선에서 이 상태에서 코로 숨을 마실 때 다리 올리고 입으로 내쉴 때 내리는 동작 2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배는 척추뼈로 쏙 집어넣어 납작한 상태에서 키를 키우시고 목이랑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요. 다리를 많이 움직이지 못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살짝 서포트 하셔서 다리가 움직이는 끝에서 살짝살짝 도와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키가 줄지 않은 상태에서 실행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그 상태에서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 인사하듯이 고관절 굽히는 동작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오리궁뎅이 hip up시키는 방향으로 올린 쪽 다리에 엉덩이 근육이나 아래 그리고 허벅지 바깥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인식하여 주시고요. 너무 무리해서 늘리려고 하지 마시고 허리가 너무 과하게 굽혀지지 않는 범위까지 실행하여 주시고 올린 쪽 다리 무릎 안쪽이나 고관절 안쪽이 찝히듯이 날카로운 통증이 없게 하셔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마지막 앞으로 쭉 내밀고 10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키우시고 어깨에 힘 빼시고요. 엉덩이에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세 바꾸셔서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위로 트라이앵글 모양으로 올려주신 상태에서 코로 숨 마실 때 다리 들어 올렸다가 입으로 내쉴 때 내리고 하는 동작 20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정수리 쪽으로 쭉 커진 상태에서 배에 힘주고 코로 숨 마실 때 다리 올리셨다가 입으로 내쉴 때 내리고 고관절 주변부 근육을 본인이 스스로 수축해서 써주듯이 실행하여 주시고요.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인사하듯이 껴주는 동작 30초 실행하시는데 시선 정면 향하여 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엉덩이 늘리면서 숙여주는 동작 천천히 물 흐르듯이 무리 없는 선까지만 실행하여 주시고 허리를 굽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중앙 라인 맞춘 상태에서 가볍게 숙였다 일어났다를 반복하시면서 엉덩이 뒷부분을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실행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천천히 호흡과 함께 동작 반복하시다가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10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펴지 마시고 정수리 대각선 방향으로 키를 키우고 엉덩이 위로 올린 쪽 다리 엉덩이와 바깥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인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세를 바꿀 때마다 다리를 툴툴 털어서 이완시켜 주시고요. 반대쪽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V자로 쭉 겹쳐서 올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인사하는 동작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배와 흉곽을 조여주시면서 천천히 무리 없는 선까지 숙여주시는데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동작을 정확하게 너무 전체 범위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관절에 무리 없게 천천히 이렇게 가볍게 시행하시면서 점점 범위를 늘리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내 몸에 통증을 유발하지 않고 스트레칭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이제 마지막에는 앞으로 늘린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과 함께 올린 쪽 다리 엉덩이라든지 허벅지가 늘어난 느낌으로 10초 유지하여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른쪽 다리 내리시고 왼쪽 다리 위로 올려서 자세 바꿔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 세트 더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허리는 많이 굽혀지지 않는 선까지 천천히 반동 없이 지그시 인사하듯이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중앙 라인이 맞는지 신경 써 주시고요. 키는 키운 상태에서 허리가 너무 거북이처럼 굽어지지 않도록, 등이 너무 거북이처럼 굽어지지 않도록 노력하여 주시고, 혹시 올린 쪽 다리나 아래쪽 다리 무릎이나 발목 또는 고관절 안쪽이 찝히시면 다리를 조금 벌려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서 10초 유지하면서 천천히 호흡하시고요. 고개만 너무 내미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턱은 살짝 끄덕인 상태에서 유지하여 주시고 승모근에 힘 빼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왼쪽 다리 양반다리, 오른쪽 다리 쭉 펴신 상태에서 발등 정강이 쪽으로 당긴 flex 상태에, 그 상태에서 대퇴뼈가 내회전, 외회전 되는 식으로 오른쪽 다리 골반, 고관절만 축으로 움직이는 동작 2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다리를 천천히 움직여서 툴툴 털어주듯이 코로 숨을 마실 때 다리가 통째로 내회전 되셨다가 내쉴 때 바깥쪽으로 돌리는 동작 실행하여 주시는데 손으로 서포트하여 주셔도 되시고, 이때 주의하실 점은 골반 바깥쪽이 뭔가 찝히는, 고관절이 억지로 바깥쪽이 찔리는 듯한 통증이 없으셔야 합니다. 내회전으로 5초 유지할게요. 천천히 호흡하면서 무리 없는 선까지만 스트레칭 해주시고, 외회전을 돌려서 5초 유지하며 허벅지 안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세요. 키는 키우고 배는 계속 힘준 상태. 그 상태에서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발등 쪽으로 손 뻗어주는 동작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처음에는 깔짝깔짝 실행하시고 허리가 굽혀져서 발끝까지 가는 것보다 차라리 허리를 펴고 다리 정강이 쪽까지만 깔짝깔짝 엉덩이를 늘리듯이 실행하는 게 좋으시고요. 천천히 가볍게 호흡 멈추지 말고 부담 없는 선에서 이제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간 상태에서 뻗은 쪽 다리 허벅지 뒤쪽이나 종아리 뒤쪽이 당기시는 느낌을 느끼시면 되고 허리가 통증이 없도록 실행하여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쭉 뻗은 상태에서 허리랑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 키를 키우듯이 펴주고 10초 유지합니다. 천천히 호흡하여 주시고 목이나 어깨는 내려서 힘 빼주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 오른쪽 양반다리 왼쪽 뻗은 상태에서 코로 숨 마실 때 내회전, 외회전 동작 20초 동안 가볍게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는 가볍게 납작하게 힘준 상태, 승모근은 내린 상태에 턱은 살짝 끄덕인 상태에서 정수리 쪽으로 키 키우고 고관절 주변부를 내가 써서 다리를 툴툴 털어주듯이 가볍게 실행하시고요. 골반은 대칭적으로 정면을 향하여 맞춰주신 상태에서 키는 키우고 배는 계속 힘준 상태, 내회전에서 5초 유지, 외회전에서 5초 유지, 천천히 발끝 쪽으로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숙이는 동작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무리 없이 천천히 호흡과 함께 뻗은 쪽 다리, 허벅지 뒤와 허벅지 안쪽 혹은 종아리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느껴지시면 되시고요.
골반 안쪽이 찝히시거나, 그러니까 팬티라인 안쪽이 찝히시거나 허리에만 무리가 가시면 잘못되신 거기 때문에 다리 각도를 조절하시거나 무릎을 살짝 굽히거나 아니면 내려가는 범위를 줄여서 정확히 배에 힘주고 실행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쭉 가셔서 10초 동안 스트레칭 되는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유지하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레칭 한 다음에 자세를 바꿀 때는 다리를 툴툴 털어서 이완시켜 주시고 오른쪽 다리 앞으로 내밀고 왼쪽 양반다리로 오른쪽 다리 밑에 깔은 상태에서 양쪽 손 모아서 앞으로 가볍게 뻗어주는 동작 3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숙여주시는데 마찬가지로 가슴은 앞으로 잘난 척 하듯이 뻗은 상태에 목이나 승모근은 강하게 힘주지 말고 힘을 빼려고 노력을 틈틈이 해주시고요. 발등은 몸쪽으로 당겨서 당겨진 상태로 flex 해주시는 게 좋은데 힘드시면 발목은 힘 빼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허리에 무리 없는 선에서 뻗은 쪽 다리 허벅지 뒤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마지막 앞으로 뻗고 10초 유지합니다. 천천히 호흡하고 내쉬면서 허리가 아니라 키를 대각선 상방으로 키우면서 가슴을 내밀듯이 자세를 유지하여 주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툴툴 털고 천천히 반대쪽으로 자세 바꾸셔서 한 세트 더 실행하도록 할게요. 배에 힘주고 코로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숙이기 30초 가겠습니다. 처음부터 정확하게 많은 범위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골반이 대칭적으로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저희 목적이 지금 허리에 통증 없이 뻗은 쪽 다리의 허벅지 뒤를 늘리는 거거든요. 쉽게 하기 위해서 한쪽 다리는 양반다리로 저희가 하고 한쪽 다리씩 실행하면서 허리를 보호하고 천천히 호흡과 함께 내쉬는 호흡에 배에 힘줘서 단단하게 유지한 채로 엉덩이나 허벅지 뒤쪽을 늘리셔야 돼요. 마지막은 끝범위에서 가슴을 내밀고 허벅지 뒤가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유지합니다. 다리는 안쪽으로 말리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벌어지거나 일직선 상태를 유지하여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툴툴 털으시고 한쪽 다리는 이렇게 앞으로 산처럼 세우고 왼쪽 다리는 약간 양반다리처럼 하시는데요. 이래서 손을 뒤로 짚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양반다리가 앞쪽으로 일직선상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약간 벌어진 상태에서 올리셔서 골반부 안쪽 장요근이라든지 대퇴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인식하시면서 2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이 아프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고 팔꿈치도 너무 과하게 꺾여서 펴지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고요. 배꼽은 가슴으로 당기고 꼬리뼈는 내린 자세를 유지하면서 무릎과 배꼽이 멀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무릎이 앞쪽으로 쭉 늘린 상태를 유지하며 10초 동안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허리를 강하게 써서 들지 마시고 배를 써서 든 자세에서 유지하여 주세요. 수고하셨고 다리 반대쪽 왼쪽을 산처럼 세우시고 오른쪽 양반다리에서 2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앞쪽 대퇴 허벅지 근육, 팬티라인 쪽 고관절 굽힌 근육을 스트레칭 되는 느낌으로 액티브하게 수축 이완을 반복하면서 늘려주실게요. 배에 힘준 상태에서 무리 없는 선까지 실행하시다가 천천히 끝 자세에서 좀 더 배에 정확하게 힘주고 배꼽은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엉덩이에 힘주고 10초 동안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끼시며 유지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앞쪽으로 저희 왼쪽 다리, 양반다리, 오른쪽 다리 뒤로 쭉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 앞으로 세우고 앞으로 양반다리 한쪽 엉덩이 근육 늘어나는 느낌 집중하시면서 10초 유지하여 주실게요. 고개를 너무 떨구고 계시거나 어깨를 너무 축 내리고 계시지 마시고요. 엉덩이가 좀 무리 없이 천천히 늘어난 느낌을 느끼셨다면 천천히 상체 세우셔서 앞으로 팔 짚은 상태에서 푸시업 플러스 하듯이 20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 마실 때 내리셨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시는데 배는 계속 집어넣은 상태를 유지하여 주세요. 내려가셨을 때는 앞으로 양반다리 한쪽 엉덩이 스트레칭, 올라오셨을 때는 배꼽은 가슴으로 당기면서 전면부, 뻗은 다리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을 하시는데 골반부 주변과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 집중하여 주시고 천천히 끝 자세에서 허리에 무리 없는 선까지만 드시고 5초 유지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반대쪽으로 바꾸셔서 앞으로 양반다리 한쪽 엉덩이 근육 늘어나는 느낌 집중하시면서 10초 유지하여 주실게요. 주의하실 점이 골반이 바닥을 정면으로 바라봐야지 한쪽으로 치우쳐 계시면 안 돼요. 엉덩이가 한쪽으로 기울어 계셔도 안 되고요. 상체 세우셔서 코로 숨 마실 때 내리셨다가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들어 올리는 동작 20초 실행하도록 하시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이 저희가 지금 목적이 팔꿈치나 그 상체 근력이 아니라 골반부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배에 힘준 상태에서 허리를 보호하시고 상체를 움직이는 동작으로 골반부 스트레칭을 진행하여 주시는 겁니다. 마지막 끝 자세에서 무리 없는 선에서 배에 힘주고 5초 유지합니다. 고개는 힘 빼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저는 전면으로 보여드리는데 다리를 개구리 다리처럼 저렇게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앞쪽으로 손 짚고 코로 숨 마실 때 앞으로 상체 보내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로 보내는 동작 30초 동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액티브하게 몸통을 앞쪽으로 왔다 갔다, 몸통을 앞쪽 뒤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골반 주변부 근육을 쓰면서 풀어주는 동작이신데 고관절 안쪽 그리고 골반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시고 골반이 닫혀 있는데 다리가 무리하게 벌어지면은 골반 바깥쪽이 찝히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도록 주의하고 배에 힘준 상태에서 무게는 하체 쪽으로 실어놓고 실행하여 주시고 마지막은 뒤로 앉은 상태에서 저희 5초 유지합니다. 배에 힘 주신 상태 유지하여 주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실 건데요. 골반을 스트레칭 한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 자세로 돌아오셔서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 혹시 지금 했던 루틴 자세 중에서 양쪽이 비대칭했던 부분이 있었다면 자세가 좀 맞아지셨는지 확인도 한번 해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사진 클릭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